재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실 여자 소개팅을 하는 날이에요. 저 말고.
안녕하세요, 투보입니다.
<laughs> 몸은 왜 움직여? 아, 어제 만났었죠?
예, 만나긴 했는데 밥 먹었습니다.
어제 만나서 뭐했습니까?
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.
키 작아 보이잖아, 이렇게 하니까.
작은 거야. 키가 작아 보이는 게 아니야.
어이가 없네.
야, 거기 서봐, 거기 서봐. 하나, 두 개. 어떻게 딱 두 개.
두 개야, 뭐 메이플 스토리에?
딱 2등분이네. 2등신이네, 2등신.
너 메이플 스토리?
등신이네, 등신 그냥. 드디어 그는 운명의 그녀를 만나러 간다. 운명의 그녀가 나타났다. 이 사람 말고 이 사람. 저 이름이 뭐예요?
저는 다나라고 합니다.
너 주샷이라.
그지?
아, 주인공 납두고 지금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카메라맨 주제 씨발.
몇 살이세요?
20살입니다.
20살이요? 그쪽은요?
아, 저도 20살입니다. 참고로 저는 A형이에요.
저 그거까지 안 물어봐. 야, 근데 너 키 그렇게 크지 않네? 투보가 작아서 그런가?
뭐지? 저 고딩 때 괴롭히던 여자애 닮았어요.
투보님 데이트 얼마 만이에요?
뭐십니까?
여자랑?
8년 만인가?
8년 만에 데이트 해본다고?
8년 만인가?
어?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.
근데 봐봐, 나 괴롭히던 여자애 닮았다니까?
<laughs> 어제 뽀뽀했어, 안 했어? 둘이 단둘이 만났다는 속보를 들었거든. <laughs> 아, 표정 봐, 씨발. 부모님이 쏩니까? 오, 오. 가서 초코동이나 처먹으세요. <laughs> 얘가 헛짓거리 하면 신고해, 알았지?
나 해도 이쪽이 하는데 지금. 아, 너 가슴 좀 그만 쳐.
지금 방금 저 꼭지 때렸죠?
그니까. 봐봐, 이거 헛짓거리 안 나니까.
<laughs> 그럼 너도 해.
응?
<laughs> 아니, 그거 말고. <laughs>
우리 조한이 귀엽죠?
아니, 역겨워요.
어구 잘생겼어.
우리 재현이 귀엽죠?
야, 이 미친놈아.
근데 음식 언제 나와?
배고파? 날 먹어. 날 먹어.
뭐야?
야, 이 미친놈아. 아, 무슨 국수처럼 먹어.
<laughs> 매력 있어? 멋있다, 셰프 같아, 두부야.
조심해.
아, 샤워.
더라. 그냥 나버린다니까, 근데 이거?
어, <laughs> 야!
충격을 주시면 이쁜 아가들이 아파요.
어?
충격을 주시면 이쁜 아가들이 아파요.
충격을 줄게요. 이쁜 아가들이 아파요?
뽑았다.
오! 와우! 야, 진짜 뽑았네?
야.
낸시랭.
뱃살 봐.
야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미친! 내 선물을?
노래방을 먼저 가자.
여기서 노래 부르면 아싸 되는 건가?
저 아싸 노래방 어때?
아, 나 인싸라서 좀.
야, 온천 아니야, 여기 온천?
외로운 사람들의 울게 했었지. 네 사랑이 없다면, 널 만날 수 없다면, 나
두부 되게 진짜 아예 눈을 못 마주친다, 얘.
그니까. 나 약간.
아, 진짜 눈 한 번만 마주쳐봐.